단행된 검사장 인사는 제가 이에 대해서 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 인사에 대해서 제가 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김 여사 수사 방침에 향후 제동이 걸린 것 아니냐는 우려가 있는데요.
어느 검사장이 오더라도 원칙대로 수사할 것입니다. 저는 우리 검사들을, 수사팀을 믿습니다. 인사는 인사이고 수사는 수사입니다.
남은 임기는 끝까지 소화하시는 걸로 이해하면 됩니까?
검찰총장으로서 저에게 주어진 소명과 책무를 다하겠습니다.
드리면 김건희 여사 건들지 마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뭐 명품백 관련해서는 서울중앙지검 제일 차장이, 그리고 도이치모터스 특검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과 관련해서는 사 차장이 산하에서 조사를 하려고 했잖아요. 그런 거 하지 마 이렇게 좀 읽혀집니다. 검찰총장과 상의하지 않고 검찰총장은 보고만 받고 이번 검찰 인사를 알았다고 했고, 어제 상당히 불편한 심기를 표했고, 네, 그리고 오늘 일정들을 다 취소하고 어제 채널에이 보도에 의하면은 오늘 뭐 그만두는 거 아니야?
검찰총장이 이원석. 네. 음.
거취를 결정할 거다라는 보도까지 나온 것이 보면
그건 이제 항명성 어떤 하, 항의성 사표 뭐 이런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차피 이것이 뭐 십일 일 전에 어, 김건희 여사 수사 제대로 해야지라고 검찰총장과 중앙지검장이 결정한 이후에 민정수석이 육 일 전에 임명이 되고 육 일 만에 이러한 검찰 인사가 일어났다는 것은 김건희 여사 조사와 관련해서 뭐 대통령이 상당히 불편해하고 있다.
네. 음.
그래서 건들지 말아라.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
인사는 뭐 전격적으로 이루어졌고 아마 인사를 할 때는 이리, 미리 예고를 하거든요.
예.
근데 전혀 예고 없이 뭐 어제 날짜로 발표가 됐기 때문에 이번 인사는 뭐 비교적 이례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예.
했으면 제가 그걸 어떻게 비호를 합니까? 그리고 그 후에 지금까지 뭐 나온 거 있습니까? 저는 한번 되묻고 싶습니다. 예? 아니 제가 막았습니까? 제가 지금 비호하는 것이 아니라 그게 어떻게 비호입니까? 저는 지휘권이 배제돼가지고 어? 라인이라뇨. 어? 아니 그러면 저 아니 그럼 의원님은 누구를 비호하시는 겁니까 도대체?
네, 마무리해 주시고요. 저 박범계 의원님은 아까 말씀을 질의를 다 하신 거고.
어? 아니 저도 제 말 하는 겁니다. 제가 한 제가 한동훈 검사를 비호할 능력도 없고요. 인사권도 하나도 없는 사람입니다. 밖에서 다 식물총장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제가 누구를 비호합니까? 어? 비호가 되냐고요, 이게. 뭐가 식물이 아닙니까? 인사권도 하나도 없는데, 에? 인사도 완전히 배제됐는데, 에?
대통령은 그러니까 이게 가능하려면은 어, 김건희 여사 수사를 하면은 정권 자체가 위험하다, 대통령직 자체가 위험하다 정도가 되면은 어, 이해가 저는 될 것 같은데 제가 그러니까 용산에 좀 물어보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일종의 타조 정치다.
타조요?
예, 타조가 이제 위협 밖에 맹수가 오면은 이게 머리를 박거든요.
네.
이렇게 도망가거나 그러지 않고.
땅에 모래, 모래밭에다가
네, 모래에다가 이렇게 머리를 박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정말로 국민들이 모를까. 예, 이게 굉장히 좀 궁금한 거고, 또 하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런 거예요. 음, 역사학자 이에이치 카가 이렇게 역사를 정의를 했어요.
뭐라고 했습니까?
역사는 현재와 과거의 끊임없는 대화다.
어.
이거를 지금 상황을, 지금 대한민국의 역사를 좀 빗대서 말하면은 지금 대한민국의 역사는 현재의 윤석열과 과거의 연-, 윤석열의 끊임없는 투쟁이다.
그 무슨, 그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그러니까 대통령 윤석열과 검사 윤석열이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죠.
예. 아, 예전 윤석열 검찰총장 때를 떠올리시는 거군요.
예, 아니, 그러니까 검찰총장 검사 윤, 윤석열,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원칙대로 수사를 하는 그런 뭐 의기로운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음. 그런데 뭐 막 좌천도 되고 막 그래서 이제 항의하고 뭐 이렇게 하다 대통령 된 거 아니에요.
뭐 지금 그러면 제가 그 검사 윤석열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그러면 대통령 윤석열이 지금 하고 김건희 여사 수사 못하게 한 거는 그러면 잘한 거냐? 본인은 그러면은 항명하지 않고 받아들일 수 있느냐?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이원석 검찰총장이 지금 이거를 보고는 받았다. 뭐 요 정도로 했으니까 이거 협의가 안 됐다라는 거잖아요.
음.
검찰청법에 보면은 제 그 삼십사 조에 보면은 검사의 임명은 어, 법무부 장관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하지만은 검찰총장의 의견을 들어 검사의 보직을 제청한다라고 돼 있어요.
네. 네, 네.
자, 이것도 이천이십 년 일월에 추미애 장관이 그때 윤석열 총장의 의견을 듣지 않고 하니까 그때 식물총장이다라면서 본인이 완전 들이받았거든요.
네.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대통령이 어떠한 분인 걸 제가 잘 알기에 그들의 실체를 국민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저는 언더커버 형식으로 김건희 여사를 취재했던 것입니다. 아무것도 받지 않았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 사건의 본질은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의 권력을 자신에게 집중화하고 사유화한 사건, 그리고 국정농단을 하면서 이권 개입하고 인사청탁하는 것, 이것이 저에게 목격이 돼서 이게 시작이 된 거고, 제가.